네, 두 분이 다정하게 오른쪽 부탁드릴게요. 네, 왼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저희 현우님 모셔서 배우 세 분 단체 촬영 봐주시고요. 네, 그럼 중앙 보시고요. 저희 인사하고 이제 화이팅 한번.
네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저도 방금 영화를 처음 봤는데 <laughs> 재밌네요. <laughs> 저는 우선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건데 제가 먼저 캐스팅이 됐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그럼 강지훈 역할 캐스팅 어떻게 됐냐 이제 물어보는데 며칠 있다가 이시영 씨가 캐스팅 됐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 얘기를 딱 듣자마자 아, 못됐다. <laughs> 왜냐면 난 그 격투신이 제일 걱정이었거든. <laughs> 근데 이시영 씨가 됐다는 소리 딱 듣고 아, 큰일 났다. <laughs> 이렇게 하고 이제 촬영을 <laughs> 후반부에 그 씬을 촬영을 하는데 아니 뭐 주먹으로 맞지 않아서 괜찮았습니다. 네.